전 리팟레이저 사기 전에는 리팟레이저 엄청 많이 욕을 했었거든요. 뭐 특별한 기술이 있겠냐, 뭐 기존에 그거 없어도 잘 치료를 했기 때문에. 근데 막상 리팟 레이저가 도입이 되고 일을 해보니까 되게 편한 면이 있어요. 기존의 흑자들을 제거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들이 많았는데요. 특히 연한 흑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레이저에 대한 흡수도가 낮기 때문에 반응성이 좀 떨어져서 한 달 이상 간격으로 수십 번 치료해도 말끔하게 제거하기가 어려웠다. 그러면 리팟 레이저는 레이저의 흡수율을 높이는 약물이 있고 일을 하기 좀 편하게 디자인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손쉽게 흑자를 한 번에 제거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흑자를 제거하기 위해서 레이저 토닝에 비해서는 수십 배, 수백 배 센 에너지들을 조사하게 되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pico toning의 어떤 레이저는 에너지가 뭐 영 점 이일 이렇다 그러면 흑자를 떼는 리팟 레이저는 이백 줄, 이백십 줄에서 되게 어마무시한 차이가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그 흑자를 딱지를 만들어서 한 번에 탈락을 시키면 피부의 표피층이 떨어져 나가고 피부가 힐링이 되는 과정 속에서 색소 침착이 더 올라온다던가, 아니면 숨어있던 기미들을 높은 에너지로 때리기 때문에 기미가 반응성으로 더 진해진다던가 이런 문제들이 생길 수 있어서 유브이 차단이나 피부 재생을 하는 인자들을 좀 주사를 하게 되면은 별 탈 없이 피부가 잘 회복이 되게 되겠죠.